유아! 파워입니다. 랜덤다이스 고가 출시한 지 일주일이 되었어요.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추천을 좀 해보고 랜덤다이스 유저들한테도 추천을 좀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랜덤다이스 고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적응이 어려워서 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조금만 이해를 하면은 진짜 재밌는 게임이거든요. 지금 당장에 무과금 분들도 프로 구단 다 찍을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당장에 랭킹권만 봐도 이 전설을 안 쓰는, 전설이 아닌 주사위들은 무과금 분들이 충분히 다 얻을 수 있거든요. 전설을 안 쓰고도 랭킹권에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. 그중에 좀 유명한 덱을 하나를 하면서 같이 좀 볼까 해요. 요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다운로드 right now. 랜덤다이스 고가 기본적으로 범위가 이렇게 있어요. 공격 가능 범위가 있어가지고 이 공격 범위 안에 있는 적들만 타격을 하거든요. 상대방이 저격이 있으니까 보통 요런 데에 많이 위치를 시키, 시키고 있어요, 저격들이. 그러면은 뭐 요런 데다가 개전 하나 해주고, 약간 저는 상대방의 그 저격을 저격하는 느낌으로 갖다가 요런 데 배치를 해주고 개전도 눈금수 하나 올려주겠습니다. 어휴, 근데 씨 여기 놔두니까 얘한테도 맞고 얘한테도 맞네. 이런 식으로 배치되면 배치해서 진 거예요. 얘가 지금 총주사위를 먼저 때렸으면 훨씬 더 강력한 딜로 잡을 수 있었겠지만 어, 도발주사위가 있었기 때문에 얘를 먼저 타격해서 총주사위를 못 죽였죠. 그럼 저도 마찬가지로 도발주사위를 하나 넣어줘서 예, 총주사위가 빨리 안 맞게끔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가도 한번 해가지고 방패각을 한번 보고요. 선악주사위가 있네요, 상대방이. 선악주사위가 현재 메타에서 가장 뭐랄까 단일 딜로 치면은 굉장히 좀 강력한 빛주사위 하나 넣어주면서 무적까지 넣어줄게요. 얘는 무적주사위라고 한 칸에 이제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은 일 점 오 사 초 동안 무적을 부여하는 그런 주사위인데, 이렇게 네 칸이 아니더라도 이 오른쪽 밑에 있는 저격주사위까지 범위가 닿기 때문에 얘가 체력 이십 퍼센트 미만이 돼도 아, 무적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상대방도 빛주사위를 늘리니까 어, 이번에 제가 개수에서 밀렸네요. 이런 식으로 개수가 딸리면은 지게 되는데 요거를 이제 생각을 잘해야 돼. 음. 아이고! 아이고, 한 발만! 요거는 약간 배치에서 내가 밀렸다. 약간 구석에서 시즈탱크 모드 한번 해볼까? 아이고, 개전 한 칸만 더 밑으로 당길걸. 그리고 개전을 연결돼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저기 위주로 하고, 개전만 눈개수 올리면은 저격들 잡을만하다 충분히. 네, 이렇게 개전은 튕겨가지고 한번 딜을 입히는데, 요번에는 개수에서 이걸 잡더라도 사 대 삼이 되기 때문에 요번에도 밀렸고. 진짜 배치 너무 중요하다. 어, 요쯤에 하나 배치해주면 될 것 같은데? 그럼 얘기까지 정리가 가능하니까.
아, 그래도 아, 지나? 야, 씨, 저격이가 위치가 커, 저격 진짜 아, 들어오네 이거는. 무승부. 방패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얘 지금 빛주사위 붙여가지고 얘 좀 살려야 될 것 같아. 어, 이러면은 아, 요거는 네, 요거는 이겼다. 이거 터지고 이거 터지더라도 네, 살아있죠? 여기서는 개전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 빛주사위 한번 써가지고 총주사위 한번 막게 하고, 이 삼성짜리 저격이가 좀 아프니까 요쯤으로 배치해가지고 방패로 한 번 더 막아주자. 요번에도 승리? 음, 두 마리가 잡혀도 내가 더 개수가 많죠? 이러면 하나가 여기서 총주사위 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! 어, 개전도 한 번 더. 상대방이 이기려면은 개수에서 이기는 방법이 있어가지고 또 이 저격이 안 닿는 구석에다가 만약에 세 개를 늘려준다? 그럼 개수에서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현재까지 배치한 걸로는 다 사정거리 안에 들어와 있어서 어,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. 그렇지. 그렇지, 이거지. 이 정도면 사성짜리 저격 못 이길 것 같은데? 어, 혹시나 늘려나갈 수도 있으니까 저도 개수를 조금 늘려봅시다. 여기다가 하나 배치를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해주고, 이거 육성 만드는 게 지금 크게 의미 없을 것 같아. 얘를 지금 이길 수 있는 애가 없어서. 왜 상대방은 그렇게 안 했을까? 진짜 구석탱이에다가 지금 보세요. 오 대 삼, 뭐 오 대 사 이렇게 되잖아요. 위쪽에다가 <laughs> 배치해주면은 저분이 이길 텐데? 어, 이게 개수에서 승부 봐가지고 이겨 먹어야 되거든요? 아우, 좋아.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필드를 활용해서 전략을 짜는 게 좀 랜다고의 매력이 아닌가. 다운로드 right now. 그러니까 이게 전설이 없어도 이 지금 프로 구단이면은 점수를 다 올려놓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랜다로 따지면 챔피언 삼까지 올려놓은 건데 어, 이 구간에서도 전설 없이도 통한다. 그래서 참 유저들이 많이 재밌어하는 것 같습니다. 저런 좋은 덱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격 말고 다른 거를 좀 한번 해볼까요? 심판주사위 하나만 가지고 한번 각을 한번 봐볼게요. 이 쇠주사위는 여기서는 이제 현재 체력의 십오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는 아주 강력한 녀석입니다. 어, 이 판 이기겠네요. 자폭주사위 터지면서 한 칸 내에 있는 적들한테만 데미지를 줍니다. 일 라운드 심리싸움, 이 진영싸움에선 제가 이긴 것 같아요. 그리고 심판 발동! 심판은 마지막 타격을 하면은 공중에서 어마무시한 게 떨어져요. 이 심판 주사위 옆으로 왔는데, 아, 역시 이 심판 딜 강력해요. 그리고 뒤쪽에다가 배치하니까 저격이가 아무것도 못하죠? 오우야, 방금 심판 터진 거 멋있어.
빠른 공속 때문에. 야, 이겁니다. 이게 바로 심판 뽕맛이에요. 이걸로 그냥 이미 전설 하나만 써도 이런 식으로 승리가 가능하다. 지금 랜덤다이스 시리즈가 여러 개가 나왔는데 다른 시리즈들과 다르게 좀 사방신이라고 있어요. 청룡, 주작, 뭐 현무, 백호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다 어마무시하게 강합니다. 이 전설 속에만 등장하던 얘는 다른 전설들보다 좀 뭔가 디테일하다고 해야 될까? 어, 좀 화려합니다. 요중에 백호를 좀 쓰면서 해볼게요. 이거는 전설을 하나 더 착용해서 가보겠습니다. 선악이라고 홀수일 때 공격 범위 올라가고 공격력 증가. 하지만 체력이 감소되고 짝수일 때는 이제 도발 능력이 생기고 체력이 이백 퍼센트나 증가하는 그런 능력에, 그래서 이 백호는 능력이 뭐냐면은
얘는 일 초 동안 공격할 애가 없으면 적 주변으로 순간이동해가지고 어, 이동 순간이동했을 때 크리티컬.
아, 이거 실제로 보면 압니다. 이거는 이 설명해가지고 아, 뉴비들이 이해하기 어려워요. 그냥 멋있는 애예요. 멋진 아이입니다. 자, 백호는 저렇게 공격할 애가 없으면 순간이동을 이렇게 해줘서 막 얘가 지 맘대로 날아다녀요. 예. 때 되면 날아가고 요런 능력. 아, 얼마나 멋있습니까? 사방신들의 능력이 멋있기도 멋있고 보다 보면 참 매력이 있어요. 예, 선악 나왔죠? 저격을 좀 빨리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, 여기 이렇게 해주면 저격만 잡을 수 있거든요. 그 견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견제 들어오는 거, 견제 들어왔죠? 아이고 아이고 좀 체력이 많이 낮아진 상태인데 와, 어, 완승은 아니지만 사방신은 뭐 요런 느낌이다. 어, 요런 느낌으로 크, 이 봐봐, 이 왔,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다 쓸어버리는 전장을 휩쓸고 다니는 백호를 봐라. 이런 느낌입니다. 뽑는 난이도가 다른 전설보다 더 어렵다 이런 게 아니고 전설 나올 확률로 똑같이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하시면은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랜다고 한번 해봤습니다. 진짜 재미있고 매력있는 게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때까지 나왔던 다른 모바일 게임들이랑 정말 다른 방식의 시스템을 도입시켜가지고 뭔가 게임이 좀 신선하고 한번 해보시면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또 영상 자세히 보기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해둘 테니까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랜다고였습니다.